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중국은 역대 최고 지도자들이 축구에 각별한 애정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월드컵 본선 진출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때야 비로소 이루어졌습니다. 개최국 한국과 일본이 지역 예선에 참가하지 않았고 강호 사우디와 이란이 다른 조에 엮이는 천운에 힘입어 진출한 것이죠. 그렇게 본선에 진출했건만 예선에서 코스타리카의 영 대 일로 얻어맞았고 브라질의 영 대 사로 떡실신, 터키에게는 영 대 삼으로 예선 세 게임 무득점 완패라는 성적으로 광탈하고 말았습니다. 이런 흑역사를 봐온 시진핑은 중국 축구 개혁 종합방안 오십 개 조하에 세 가지 구체적 목표를 수립하게 됩니다. 즉 아시아 일류 수준의 프로축구, 남자 대표팀 아시아 선두 실력 확보, 장기적으로 월드컵 개최라는 세부 목표를 천명하게 되죠. 이를 위해 일명 이천 명의 리오넬 메시 만들기 프로젝트 일환으로 전국에 이만여 개의 축구 전문학교를 설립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매번 월드컵 예선에서 번번이 낙오하던 중국은 이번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예선 삼 차전에 기적처럼 오르며 월드컵 본선 진출의 희망을 안고 대대적인 선전 영상까지 선보이며 인민들을 두근거리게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有过微光闪过的瞬间，迈出的每一步，通往梦想的路径绵延。不同的赛场上，我们同是筑梦人。我们出发，勇毅前行。每一段征程开启，每一次拼尽全力，我们一起筑梦二六。
하지만 삼 승 칠 패로 C조 오 위를 차지하며 예선 탈락해버린 중국. 이런 대표팀을 바라본 중국 축구 팬들은 오히려 차라리 경기장에 안 가고 집에서 닭백숙이나 먹으며 쉬게 돼서 좋다고 자조했는데요. 참고로 중국인들이 말하는 이 닭백숙은 힘을 걷고 근육질이 아닌 몸을 가진 중국 대표팀 선수들을 조롱하는 단어로 중국 축구를 비꼰 것입니다. 월드컵 예선 탈락은 당장 중국 축구계에 커다란 후폭풍을 몰고 왔습니다. 지난 유월 십일일 중국 씨씨티비는 중국 축구와의 대화란 특별 프로그램을 통해 중국 축구가 몰락한 원인을 파헤쳤는데요. 이 프로에서는 작년 구월 중국 대표팀이 삼 차 예선 일본전에서 영 대 칠로 참패한 후 열린 청소년 대표팀 코치단 회의에서 열폭한 송카이 중국 축협회장의 발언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国家队的层面确实没干好，这我们在在反思啊，我们在反思。过去我们在亚洲还算技术尖子，现在你在亚洲已经是三四流了，跟澳大利亚、日本的更没法比了，是不是啊？这是足球吗？这不是足球。
엉망인 분위기, 회장도 열받았지만 예선 탈락 후 이제는 더 이상 가망이 보이지 않았는지 선수들의 은퇴 소식도 덩달아 들리고 있습니다. 먼저 지난 십사일 소후닷컴은 중국 축구를 대표하는 우레이의 은퇴 소식이 조만간 있을 것이라고 보도했는데요. 매체는 우레이는 그동안 소속팀인 샹하이 하이강에서 뛰는 동안에도 줄곧 진통제에 의존해왔으며 얼마 전 부상으로 대표팀 명단에서도 빠진 점을 지적하며 그의 나이와 부상을 감안하면 앞으로 오 년 뒤인 이천사십 년 월드컵에는 사실상 나설 수 없기에 조만간 은퇴 기자회견을 열 것이라는 소식들이 축구계에서 들려온다고 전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중국 대표팀의 골키퍼로 주장을 맡아 활약해온 왕따레이 역시 바레인과 예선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대표팀 은퇴를 시사했는데요.
二二十年了吧。那么在国家队经历了很多教练、很多队友，呃，很多的前辈。呃，其实对于我来说，我我也学到很多东西，呃，但好像啊一直没有成功过。我当我们离开国家队的时候，把国家队不好的东西都带走，只留下对国家队有用或者是对年轻选手有帮助的东西。谢谢。
월드컵 예선 탈락이 확정된 후 가진 기자회견, 자신은 이십 년 동안 성공한 적이 없다고 말한 왕따레이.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슬픈 국가대표 은퇴 회견이 아닐까요? 한편 이렇게 고참 선수들이 떠나며 자연스럽게 세대교체의 핵심으로 지난번 바레인전에서 페널티골을 넣고 월드컵 결승 경기에서 골을 넣은 마냥 상의탈의 세리머니를 선보이며 중국 팬들의 욕받이가 됐던 올해 열여덟 살의 왕이둥. 그는 우레이를 이을 차세대 스트라이커로 주목받고 있으며 그렇기에 판주이, 순지아이 등 중국 축구계의 레전드들은 그에게 열여덟 살인 지금 손흥민처럼 해외로 나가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지만 그럴 생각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感觉现在去欧洲也不一定能踢得上球，还不如在中超多踢两年。去欧洲踢球没有像他们想那么简单，只能说，就首先不是去那踢好球，你首先得去那边先生存下来，因为你毕竟不是在那边长大的人吧，确实让我很难适应，
哪些方面让你难适应？
饮食啊什么那些生活确实不太好适应。
去就得打主力。
对，去得踢上，不去踢不上呢，去那干啥？
嗯
你最起码轮换点让我踢吧，完全把中超踢透了之后再再出去，其实也不是不行。那我再踢两年，我才二十，
嗯。
二十不能出去吗？我再踢四年，我二十二，我二十二不能出去吗？我再踢十年，我还能出去？我是二十八，我还能出去啊？是不是？再踢二十年，我就出不去了。
중국 팬들을 울어버리게 만든 이 인터뷰. 중국이 왜 손흥민 같은 스타가 나오지 못하는가를 보여주는 전형적인 사례가 아닐까요? 그리고 이번 월드컵 예선 탈락으로 중국 대표팀을 맡고 있던 이반코비치 감독은 위약금도 받지 못하고 쫓겨났는데요. 지난 유월 십사일 새벽 한 시 사십오 분 홀로 조용히 공항에 나타난 이반코비치 감독. 배웅해주는 선수도 스태프도 팬들도 없이 그는 월드컵 예선 탈락으로 계약 조항에 따라 위약금 십칠억을 한 푼도 받지 못하고 중도에 쫓겨났다고 중국 매체들은 전했습니다. 지난 유월 십사일 소후닷컴은 경질된 이반코비치 감독 이후 세 명이 감독직을 놓고 각축을 벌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까오 홍보 현 중국 축구협회 기술이사를 먼저 언급했는데요. 전 국대 공격수로 끈끈한 팀워크를 중심으로 공격을 중시하는 스타일이기에 공격력이 부족한 중국팀의 체질 개선에 가장 적합한 인물이며 특히 자국 출신이기에 선수단을 빠르게 분석하고 장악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다음으로 현 유이십일 대표팀 감독이자 이반코비치 감독 체제하에서 수석 코치를 맡았던 정주입니다. 중국 대표팀 내부 사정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현재 유이십일 대표팀을 이끌고 무난한 성적을 거두고 있어 바로 대표팀을 추스를 수 있는 적임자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후보는 청두 롱청팀을 맡고 있는 서정원 감독인데요. 바이두는 씨씨티비에서 축구 해설을 맡고 있는 슈칭성 해설위원은 새 감독을 일 순위로 놓고 있다고 소개. 특히 그는 이천이십 년 당시 이 부 리그에 있던 롱청팀을 일 부 리그로 승격시켰으며 사 년 오 개월간 롱청팀을 지휘하며 슈퍼리그 삼 위까지 끌어올린 리더십을 발휘, 이제 중국 축구도 한국 감독에게 맡길 시간이 왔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사일에서 십오일로 넘어가는 새벽 한 시경 왕이뉴스는 중국 축협이 한국의 신태용 감독과 이미 접촉했다는 씨엔엔 인도네시아 보도를 인용했는데요. 왕이는 씨엔엔 인도네시아가 중국 축협이 이반코비치 감독 경질 후 신태용 감독을 차기 감독 후보로 놓고 이미 접촉했다는 보도를 소개. 이후 십오일 오전 아홉 시경 덩신왕은 과거 중국 축구를 똥볼 축구라 불렀던 신태용 전 인도네시아 감독이 향후 중국 국가대표팀을 맡을 가능성이 있다고 자세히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십오일 오전 열 시 삼십육 분경 신화스포츠는 신태용이 중국 축구대표팀을 이끌 감독으로 내정될 것이 확실시된다고 전하며 빠르면 칠월 한국에서 열리는 동아시아컵부터 중국팀을 이끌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현지 매체들의 내용을 정리하면 신 감독은 이천십구 년부터 중국에 관심을 받고 있었으며 특히 인도네시아 팀을 맡아 세대교체를 성공적으로 이끌었고 여러 국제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낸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아 중국 축구를 재건할 적임자로 보고 있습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까오 홍보가 적임자라고 누가 그래? 지난번에 대표팀 이끌고 일 무 삼 패했는데 신태용 감독이 가장 적임자라고 생각함. 누가 오든 똑같아. 그냥 지금은 욕받이로 쓰려고 고르는 중이겠지.
한국 감독은 중국 선수들과 안 맞습니다. 신태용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신태용 감독 괜찮은데 그런데 과연 올까요? 한국인 감독은 무조건 반대. 신태용 감독이 인도네시아 귀화 초기 선수를 이끌고 중국 와서 중국 대표팀 압도한 경기 기억남. 인도네시아에서 경질된 감독이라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사우디 잡은 감독이니까. 신태용 감독의 능력이라면 문제없을 듯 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인도네시아에 가서 상당히 잘했으니까요. 신태용 감독의 능력은 잘 알겠지만 중국 축구협은 부르지 않을 겁니다. 신태용 감독 레벨도 있고 선수 기용이 좀 보수적이지만 전술이 상당히 실용적이죠. 하지만 이런 감독들도 중국에만 오면 중국화가 되니 다 의미 없습니다. 중국 축구협회는 늘 외국인 감독 교체라는 수단으로 위기를 모면해왔습니다. 그렇기에 신 감독이 중국이라는 복잡한 축구 환경 속에서 또 다른 희생양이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유능한 신태용 감독이 이를 모를 리가 없겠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